여기 어디야? 텐종 동. 오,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오, 양팔. 오, 오, 시원해. 엄청 시원해, 엄청. 빨리, 뭐가 무서워.
哎，别打个人啊！我已经强调再强调了啊！
오, 엄청 시원해. 우와, 여기 무슨 터널이야?
天中上天
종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하는데
어? 하늘배열. 나는 찐종인데.
你叫金钟洞，这叫天中洞。
텐종이 더, 더 높은 것 같은데? 찐종보다. 우와. 여기서부터가 천천히. 어. 야, 이 밑- 밑으로 계속 내려가? 같이 가. 어, 계속 내려가? 어이구. 텐종팅. 오. 어이, 시원하다.
出口了，刚刚那个没看，
어, 벌써, 벌써 나가는 거야?
그거 좀 봐야겠다.
유미.
那个你没看了。
포도 모양이네. 가자. 오, 여기 몇 도냐? 엄청 시원하다. 어, 뭐야. 텐디문. 어, 만났네. 하늘과 땅이. 하늘과 땅이 만나서. 와, 엄청 넓은데? 천년등 이후, 천년에 한 번.
千 年 等一回，为什么是千年等一回？那你们这些起的太好听了。
출구로 가자, 출구로. 거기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어우, 시원해. 오, 여기는 뭐야? 완전 놀이터네. 박쥐 있어, 박쥐? 아, 시원한데? 어디가? 만나, 만나, 만나. 저기서 만나. 저기서 만나. 저, 바이바이.
엄청 커. 여기는 동굴은 확실히 불빛이 중요한 것 같아. 이제 불빛을 칼라 색깔로 하니까 엄청 멋있네.
동굴 원래 다
와, 이거 엄청 크다.
어제 어떤 때 여기 그 동굴 안에 공연도 봐.
저번에 한번 공연 봤잖아. 그거는 진짜 멋있지 않냐? 공연.
우리 어디 있어? 까먹었네. 우리 어디?
아, 모르겠. 그 옛날에 공연했던 데 있잖아. 엄청, 와, 저건 뭐야? 사람 아니야?
내가
응? 왜?
하고 있는데.
이거 그쪽으로 가.
계속
왜? 야, 저거 하얀 머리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길로 가. 길로 다녀. 우와. 엄, 사람 머리 같아. 돌아본다, 너. 김유나! 이거, 아, 이게 텐종인가 봐.
어, 这个天钟。
어, 这是天钟。这是天钟，我是金钟。 오, 위에 봐봐, 위에 봐. 우와. 엄청 크네. 이것 때문에 이름을 텐종으로 바꿨구나. 텐, 텐종동. 오, 출구가 나타났다. 어, 엄청 시원했어. 출구가 나타났다. 여기 어디야? 대장님이네. 아이고, 태양이 나타났다. 유미야, 우리 동굴 탈출했어. 탈출 성공!